당신은 Jesus의 팬입니까? 아니면 제자입니까? 이 질문은 한동안 미국 기독교 사회 내에서 상당한 반향을 일으킨 구호입니다. 이 질문에 많은 미국 목사님들과 교회 리더들이 나는 Jesus의 팬이 아닙니다라고 공개적으로 선언하시면서 Jesus의 진정한 제자의 삶을 강조하셨습니다. 특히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은 팬인가 제자인가라는 책을 출간하시면서 팬과 제자의 차이를 분명하게 설명하고 계십니다. Jesus의 제자로서 살고 있다라고 생각했던 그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은 자신이 한낱 Jesus의 팬임을 발견하고 나서 다시 돌이켜 Jesus의 제자로 돌아온 경험을 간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저희에게 동일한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은 Jesus께 와서 환호성을 지르다 떠나가는 팬인가요? 아니면 Jesus을 끝까지 따라가는 진정한 제자인가요? 오늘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60절에서 71절 말씀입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Jesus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Jesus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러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Jesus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Jesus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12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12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자러라.
Jesus의 기적을 보고 놀라움의 환호성을 지르며 Jesus을 따르던 제자들 중 대다수가 Jesus의 살과 피를 먹지 않으면 영생이 없다라는 말에 이 말은 참으로 어렵다 하면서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렵다라는 뜻은 자신들이 원하는 답이 나오지 않자 받아들이기가 힘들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순간에 누가 Jesus의 팬이고 누가 Jesus의 제자인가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단순히 Jesus을 팬으로 따랐던 사람들은 Jesus의 십자가 지심이 걸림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정치적, 경제적 문제들을 해결해 줄 영웅의 메시아를 기대했던 그들에게 죽어야 하며 피를 흘려야 하는 십자가가 그들에게 걸림이 된 것입니다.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도 받아들이기 어려워하는 그들에게 Jesus은 부활과 승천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지금 Jesus은 과연 무엇을 강조하고자 하신 것일까요? 이 세상에서 무엇인가를 얻으려고 Jesus을 따르던 사람들에게 Jesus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돌아갈 곳은 본래 있던 곳이다. 인생의 본질적인 목적은 현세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저 하늘 본향에 있음을 Jesus께서 강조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Jesus은 살리는 것은 영이다 라고 결론을 맺으셨습니다. Jesus의 말씀을 믿고 따를 때 영생의 축복이 주어지며 즉 저 하늘 본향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Jesus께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지금 지고 가는 십자가가 너무 무거우신지요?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고난과 시련이 너무 힘이 드시는지요?
Jesus께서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줄로 믿고 지금까지 쫓아왔는데 아무것도 해결된 거 없어서 너무나 힘들어서 주저앉아 계시는지요? 오늘 Jesus께서 저희에게 선포하십니다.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 뒤에는 반드시 부활이 있다. 지금 고개를 들어 현재라는 시간을 넘어 저희를 기다리고 있는 미래의 영광을 바라보며 소망하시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지금 Jesus이 계신 그곳, 저 하늘 본향에 대한 소망을 잊어버리고 지금 현재 나에게 닥친 현실의 문제에 눈이 가려워져 버리면 제자의 길을 포기하는 어리석음을 범하게 됩니다. 이런 어리석은 사람들의 모습이 오늘 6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Jesus을 왕으로 모시자고 목소리 높여 외쳤던 수많은 사람들, 감정적으로 흥분하며 열광했던 그 팬들은 오병이어의 공연이 끝나자 미련 없이 떠나갔습니다. 무엇보다도 당황스러운 것은 제자라 호칭을 받았던, 제자라고 불리었던 많은 사람들도 떠나갔다라는 사실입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오늘 말씀 64절에 보면은 그들은 처음부터 Jesus을 믿기 위해 나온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Jesus을 따르는 모든 제자가 다 알곡이 아니라는 참으로 안타까운 사실을 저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불변의 진리가 오늘 저희 교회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그럼 오늘 저와 여러분의 교회에 누가 알곡이고 누가 가라지인가요? 참으로 두렵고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입니다. 지금 이 시간 Jesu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저희들의 신앙을 뒤돌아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가장 기초적인 질문부터 내가 왜 교회에 다니는지 다시 한번 묵상하는 시간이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은 주일날 예배 보러 오시는지요? 예배 드리러 오시는지요? 혹시 여러분에게 예배가 하나의 종교적 볼거리로, 하나의 엔터테인먼트로 변질되지는 않았는지요? 오늘 말씀 속에 Jesus께서 선포하신 것처럼 살리는 것은 영입니다. Jesus의 말씀이 영이요 생명입니다. 그 복음의 말씀 앞에 겸손히 무릎 꿇는 예배자의 모습, 그 알곡의 모습이 저희 모두에게 오늘 증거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명목상으로만 제자라 불렸던 많은 사람들이 떠난 후에 Jesus께서는 남아있는 12 제자에게 질문하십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Jesus께서는 왜 이 질문을 하셨을까요? 많은 사람 중에 누가 믿지 않은 사람인지를 알고 계신 Jesus님, 12 제자 중에 가룟 유다가 나중에 배신할 것을 미리 알고 계시는 전지하신 Jesus께서 그 남아있는 12 제자마저 자신을 떠날까봐 걱정이 돼서 이 질문을 던진 것일까요? 이 질문이 주는 그 메시지는 참된 신앙의 길, 참된 제자의 길은 그 어떠한 상황이나 환경에 영향을 받는 길이 아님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떠난다고, 심지어는 대다수가 떠난다고 부와 뇌동하는 길이 아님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 질문은 신앙의 의지가 확고히 설 때에 스스로 그 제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음을 저에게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에 있어서 때로는 오늘 질문처럼 Jesus께서 저희에게 냉담하게 반응하실 때도 있습니다. 삶이 힘들고 혼란스럽고 시험에 들 수 있는 상황 속에서도 Jesus께서는 그 어떠한 위로나 격려를 하지 않으시고 냉정하리만큼 침묵하시고 어떨 때는 이상한 질문을 하시기도 하십니다. 이럴 때 저희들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에 대한 실마리가 오늘 말씀 68절과 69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너희도 가려느냐는 Jesus의 그 냉담한 질문에 베드로는 담대하게 신앙 고백으로 답변합니다. Jesus을 향한 그 믿음의 결단과 신앙의 본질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저희들의 신앙생활에 도전을 주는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로 베드로는 영생의 말씀이 Jesus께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어떠한 상황이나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하는 길은 영생의 축복에 대한 확고한 확신이 있을 때 가능한 것이 아닐런지요. 그 영생의 말씀, 그 말씀을 믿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만이 영이요 생명이라는 진리를 믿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럼 그 영생의 말씀인 성경을 여러분 지금까지 몇 번이나 읽으셨는지요?
오늘부터 성경을 읽겠다라는 결단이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니, 내 인생 동안 최소한 내 나이만큼만 읽겠다라는 그런 의지의 선포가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베드로는 Jesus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분임을 고백합니다. 이 고백은 영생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성도된 저와 여러분은 Jesus을 본받아 거룩한 삶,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됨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단지 머리로만 성경의 지식을 늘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 배운 말씀대로 깨달은 말씀대로 실천하며 행동하는 살아있는 믿음을 가져야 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여러분은 얼마나 세상적인 방법과 세상적인 사람과 세상적인 가치관에 구별되어 있으신지요? 그 세상에 여러분 얼마나 거북함을 느끼고 계시는지요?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저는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은 Jesus의 팬인가요? 아니면 진정한 제자인가요? 이 질문에 오늘 여러분의 삶으로 대답하게 되는 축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로 하여금 과연 진정한 Jesus을 쫓는 제자의 모습이 어떠한 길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떠나가는 제자가 아니라 끝까지 죽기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진정한 제자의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Jesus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